B, C 4쿼터.
에 하도 더러우니까 번호 옷 벗으셨잖아.
아 형 왜 번호 벗었어요? 아 까비. 아 내 웃음벨이었는데.
애매 애매하다.
음.
너무 애매하다.
음, 전형적인 코리안 스텝 느낌이랄까.
장갑이.
영진아? 영 영진아?
괜찮아요 형 할 수 있어요. 아 더워. 아 뒷골 땡겨.
응 나도. Good good. 림 안 맞았는데.
링 안 맞은 거 보고 안 흘렸고 그냥 상대가 잡았어. 안 보여요.
오늘, 오늘 누가 이렇게 block을 잘해? 뭐야 왜 형? 무슨 일이야?
자세 무너졌어. 자세 무너졌어.
누가 총 쐈어?
누가 경환이 형한테 총 쐈어? 누구야?
탕탕 후루루. 아 뭐요? 오늘 3점 못 넣었잖아요 하나밖에. 그것도 찍히지도 않았어 그건.
뭐를?
3점 넣은 거 딱 하나 넣었는데 그건 영상 들어가지도 않았어.
내가 오면 못 넣어 이상하게 3점을.
태관이요? 태관이 그동안 거 예.
맨날 카톡 볼 때 막 난리 났다고 했는데 내가 오면은 뭐 없어.
그 그동안 거품이었던 거죠. 어, 거품 논란.
Bubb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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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bble.
아이 그럼요 그럼요.
그렇게 해.
One, two, three, four, 버브 버브.
됐다. 그지. 근데 태가 진짜 맨날 잘 들어가다가 광빈이 형 오니까 안 들어.
그러니까 광빈이 형 오니까
맨날 내가 톡으로 맨날 뭐 누구 난리 났다 누구 났다 등장 따랑하면 그 사람만 딱 못해. 진짜 매주 잘 나오긴 했는데.
맞아 한 3주간 잘 넣었어.
오늘 그냥 레이업 막 그냥 집어 던지고 그냥 막
3주간 좋았는데
억제기.
미치겠어요 저도.
평균의 법칙인가?
그럴 수도 있어요. 그냥 탓을 해보자면 새 신발?
아우 발 안 떼. 절대 안 떼 발.
진짜 묵직하다.
아 너무
스크린이 이상해.
더덩.
스크린이 애매해.
와 빨래줄. 어 테스타.
아 nice! 아이 one more one more!
아이 완전 tough shot.
아이
아이 뒤로 붙어야 되는데.
근데 누구 게스트예요 저분은?
저분은 외부 게스트.
아 그냥 외부 게스트
180 가드라 그랬는데.
180?
26살인가 기억이 안 나네. 더 키 작은 형님이 나이가 많으신데.
어린 어린.
어.
몇 번 오셨지?
예, 자주 자주 오시는 것 같은데 이제 슬슬
네, 한 두 번인가?
왜?
슬슬 이제 영입을
아 이거 근데 어우 빅 맨스러웠다.
림 맞았어.
좋아요 진짜.
여기 불 끌 줄 알지?
아니요, 저는 몰라요.
몰라?
문호 아니 뭐지 문호 형이랑 찬호 형이 알걸요? 어, 맨날 킬도 늦게 가가지고
어.
누가 꺼?
문호 찬우.
아 문호 그래 문호가 회전 회오리 패스. 원 드리블 점퍼 길다.
오
현우야 괜찮아?
소녀스러운 rim block.
노골인데 노골 노콜에 노골.
그렇지 one one
돌아 돌아 big man이라면 돌아.
왔다.
어이
에이, 연기요.
하나 했다. 하나 했다.
nice physical.
오
오오오.
오픈 걸로 할게.
이게 뭐람?
잠깐만 기다려 들어오고 들어오고.
아 오늘 관객 맛있다. 시끄러운 사람들밖에 없어.
거의 한솥 도시락급이지. 치킨 마요급이야.
맛있긴 해.
와!
어이! 오, 안 돼. 지쳤다, 지쳤어. 일어나세요, 아버지. 아버지 일어나. 아버지 일어나.
형 오늘 한 번도 못 쉬지 않았어요? 한 번?
그러니까 10분을 하면 죽어 나가는 거야.
15분 쉬는 것 같은데?
자유투 아니었어?
3.
심판이 나를 흔들리네.
백. 아, 못 가죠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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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못 가죠. 못 가죠. 가면 안 되죠.
규영이 형은 힘들어. 왜 왜 왜?
아 캐리.
믿고 있었대.
피자 배달. 어우, 아슬아슬.
반사신경이 좋은데.
어호호호.
왔다. 황소 싸움.
교통사고. 그렇지. 오케이. 뒤로 보. 와, 무섭다.
아이.
팀 팀 팀.
아이.
스크린이 좀 거슬렸다.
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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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
좀 퍼져, 좀 퍼져, 좀 퍼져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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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이 파워 파워 파워.
됐어. 14초.
13 12 11 10
럭키 비키 왼쪽 바로, 바로 줘 그냥 줘. Go! 길다.
아이고 힘 들어갔다.
힘이 넘쳐 나도. 까드를 믿어, 까드를 믿어.
어이 현우야 내가 찍었어.
오! 첫 번째 스텝이 너무 좋았다 볼 때.
파울 파울 방금.
현우야 내가 찍었어.
근데 파울 했으면 사이드.
유튜브를 확인하도록.
나 혼자 워낙 공시하는 거야.
아, 안 돼. 아, 아, 안 돼.
아, 오, 이야.
오, 오. 아! 역시 안 된다. 안 된다고 하면 들어가.
상당히 상당히 문제 좀 고급스럽게 표현해. 원래 똥볼 처리라고 하는데 원래.
오 현우, 오 현우, 어이, 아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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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와우. 와, 현규.
이 점프.
자, 너네 볼 그 블랙볼이야, 블랙볼.
너네 볼.
블랙볼.
형한테 다 너네 아니에요.
좋았다, 좋았다.
아, 눈, 마- 눈 맞췄거든 방금.
아.
아 좋았다 좋았다.
너네 볼. 몇 초야?
리셋했어. 아직 1분 40초 남았어.
욕망의 슛.
다행이야 내가 안 찍었어.
아니야 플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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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아, 킥볼 사이드.
경환이 형 힘내요. 우리 또 차까지 걸어가야 돼.
차 엄청 오나 보다.
연대 유비스 병원 옆에 있어.
아, 그 골목?
예.
난 그 골목 초입에 있지. <laughs> 경화이 차 봤지 나는. 아헤이.
그 뒤에 뒤에 제 차도 있는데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Give and go. 어 뭐야?
되겠냐?
파 올라 올렸다 너무. 넣어야 돼. 아 넣어야 되는데.
지고 있잖아. 7점 차. 넣었어야 되는데. 다들 믿어 그래 믿어 믿어. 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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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쫙 벌려.
스크린 서주고.
1대1 줘 45도 1대1 줘. 욕망의 슛 하지 말라고. 욕망의 슛은 내 전문인데. 씨.
진짜 되겠냐?
오케이.
와 나이스.
줘, 줘, 몰아줘야지, 요번골 줘야지.
줘야지.
줘야지, 저 사람이 갖고 온 건데. 용,
야 영진이 오랜만에 넣었다. 어 좋다.
욕망 치타 또 있다, 여기. 오!
이게 뭐야?
욕망.
뱀.
왔다.
그렇지. 아, 좋아, 좋아.
아,
아 뭐야? 뭐야, 또 왜 저래? 쟤 어디가? 쟤 어디가? 쟤 어디가?
아 미안 문호 못 찍었어. 아 미안 미안. 꼭만 나왔어 꼭만.
네.
빠빠이.
자, 정리 먼저 골대.